지금부터 식품의약품안전처 위임사업으로 한국의료기기산업협회에서 발급하고 있는 표준 통관 예정 보고 및 수입요건 확인 면제 추천서 업무에 관한 안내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표준 통관 예정 보고를 진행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에 앞서 품목 신고, 인증, 허가는 꼭 필요한 경우를 제외하고 설명 편의상 품목 허가로 용어를 통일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은 수입 통관하고자 하는 제품을 등록하고 이후 신청서를 작성하여 제출하는 순서대로 진행될 예정입니다. 먼저 이용하고 계시는 사이트에 접속하여 로그인한 뒤 의료기기, 용품을 클릭해주세요. 참고로 통관하고자 하는 제품에 대해 등록하기에 앞서 좌측 메뉴 중 코드 관리를 클릭, 제조원 관리와 공급자 관리, 자사 담당자 관리로 들어가셔서 수입하고자 하는 제품의 제조원과 공급자 정보 및 통관 담당자를 등록하고 진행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해당 내용은 이후 설명하는 과정에서 다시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의료기기 제품을 등록해 볼 텐데요. 보이는 화면에서 품목관리, 품목관리를 클릭하고 등록 버튼을 클릭하면 의료기기 품목을 등록할 수 있는 화면으로 전환됩니다. 화면을 보면서 의료기기 품목 등록 방법에 대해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품목 코드 부분입니다. 첫 텍스트 박스 우측을 클릭하여 해당 제품의 분류번호나 품목명을 조회하고 해당 품목의 한글 및 영문명과 등급이 맞는지 확인한 후 선택하여 클릭합니다. 다음 우측 텍스트 박스는 업체 자체적으로 정의하는 부분으로 대문자, 숫자, 그리고 대문자 숫자 혼합으로 구성하여 네 자리를 입력해주세요. 이 품목 코드는 앞으로 해당 제품에 대한 고유한 숫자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따라서 다른 제품을 등록하실 때 해당 값을 중복해서 입력하셨는지 꼭 확인해주세요. 에이치에스 코드는 관세청에서 지정한 품목의 세 번 부호 열 자리를 입력하면 되는데 모르시는 경우 관세평가분류원에 문의하시면 해당 코드를 안내받을 수 있습니다. 한글 품명과 거래 품명은 품목명 선택 시 자동으로 데이터가 입력되므로 따로 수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다음의 모델명 항목은 제품의 모델명을 입력하시면 됩니다. 입력 시에 해당 제품의 취하 여부는 사전에 확인해주세요. 모델명의 대소문자, 하이픈, 특수기호, 공백 등 신고, 인증 또는 허가받은 모델명 그대로를 정확히 작성합니다. 또한 이 모델명은 해당 품목에 여러 모델명이 있다 하더라도 그중 한 개만을 입력합니다.
동일 품목에 수입하고자 하는 다른 모델명도 있을 경우에는 다시 신규 품목으로 등록하셔야 한다는 점을 꼭 기억하세요. 다음으로 갖고 계신 품목 허가증을 확인하여 허가기관의 돋보기 버튼을 클릭해 해당 기관을 선택합니다. 허가 구분은 drop-down list box를 클릭하여 해당 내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허가일자의 경우 품목 허가증상의 최초 허가일자가 아닌 변경이 완료된 가장 최근 일자를 기재해 주세요. 그 다음 항목은 제조원 및 제조자에 관한 정보 입력입니다. 품목 허가증을 확인하시고 제조원의 국가, 상호, 소재지를 신고, 인증 또는 허가받은 내용과 동일하게 기재해 주세요. 또한 제조자가 있는 경우에는 잊지 말고 반드시 품목 허가증상의 내용과 동일하게 제조자 항목을 기입해 주셔야 합니다. 제조원이나 제조자 상호의 경우 좌측 메뉴 코드 관리 내 제조원 관리 부분에서 먼저 등록하신 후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해당 상호가 조회됩니다. 세부 수량의 경우 수량 단위별 수량을 기재하는데 만약 수량이 십, 수량 단위가 박스인 경우 한 박스의 수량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수량 항목까지 모두 기입하고 나면 품목 등록이 완료됩니다. 다시 위로 올라가 저장 버튼을 클릭해야 품목 등록이 정상 완료되니 꼭 기억해주세요. 이제 표준 통관 예정 보고를 신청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좌측 메뉴에서 표준 통관 예정 보고 신청서를 누르고 작성 버튼을 클릭합니다. 수입 요건 강화 사항 안내를 확인하시고 닫기 버튼을 눌러주세요. 처음 보이는 전송관리 번호는 다 작성이 완료되고 문서를 송신했을 때 생성되는 번호입니다. 추후 보완사항 등으로 문서를 확인할 때 협회에서 자주 묻는 번호이니 꼭 기억해주세요. 작성관리 번호란에 업체가 내부에서 정의한 작성관리 번호를 기재하고 다른 항목은 기재된 그대로 둔 상태에서 수입자 항목으로 이동합니다. 기본적으로 수입자와 수입 화주는 동일해야 하므로 우측에 보이는 수입자와 동일 부분에 체크해 주시고 업체 수입 허가 번호를 기재해 주세요. 수입자는 제품을 수입하는 업체 당사자이기 때문에 수출자는 제품을 발송한 곳의 정보가 됩니다. 수출자 항목에서 수출하는 업체 상호와 국가를 선택해 주세요. 수출자 상호의 경우 좌측 코드 관리 메뉴의 송화인, 공급자 관리에서 등록할 수 있습니다. 담당자 정보 또한 코드 관리 메뉴 내 자사 담당자 관리에서 등록하신 정보를 그대로 불러오기 하면 됩니다.
다음의 결제 정보는 업체에서 갖고 있는 송장을 기반으로 하여 인도 조건, 결제 방법, 결제 금액, 도착항을 기재하시면 됩니다. 이제 신청서 입력이 마무리되었네요. 아래 품목 불러오기 버튼을 통해 품목 입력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품목 불러오기 버튼을 클릭하면 신청서 품목 내역이라는 화면으로 전환되는데 먼저 등록 버튼을 눌러보겠습니다. 등록 버튼을 누르고 내역 페이지 내 품목 코드 항목을 찾아서 우측 돋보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이전에 설명드렸던 등록된 품목들이 목록에 표시되어 있네요. 품목들 중 신청서에 해당하는 품목을 클릭하면 사전 등록 당시 기재했던 정보들이 보여집니다. 여기서 제품의 수량과 세부 수량, 단가를 기입하도록 합니다. 마지막으로 품목 사항이 맞는지 한 번 더 확인할 수 있기도 해요. 두 개 이상의 품목이 있는 경우 마찬가지의 절차를 수행합니다. 저장 버튼을 눌러 신청서 품목 내역 메인 화면으로 이동하여 화면 내 신청서 돌아가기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전에는 보이지 않던 총 수량, 총 금액 부분에 데이터가 합산된 값으로 입력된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총 수량, 총 금액을 확인하시고 총 금액과 좌측에 있는 결제 금액이 동일한지 확인합니다. 참고로 총 금액과 결제 금액이 커서 해당 수수료가 오십만 원이 넘는 경우 협회에서 담당자 정보를 물어볼 수 있습니다. 이제 모든 데이터 값이 입력되었으므로 상단 미리 보기 버튼을 통하여 작업한 데이터가 맞는지 검증하고 검증에 이상이 없다면 송신 버튼을 눌러 표준 통관 예정 보고 신청을 완료합니다. 다음은 품목 데이터베이스, 즉 품목 디비에 관한 내용입니다. 어떤 품목은 한 개 또는 두 개로 모델 수량이 적거나 품목 자체가 많지 않아 품목 등록 시 간편하게 등록할 수 있지만 한 품목에 몇천 가지 모델명이 있거나 회사가 갖고 있는 품목 자체가 많아서 품목을 하나하나 등록하는 데 큰 부담이 되기도 합니다. 때문에 품목 등록과 변경 등을 원활히 진행하고 관리를 유용하게 하는 디비 등록에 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품목 디비 등록은 신규 모델명 또는 품목 코드가 단일 신청서 기준 열 개 이상인 경우에 품목을 하나하나 등록하는 것이 아닌 엑셀 형태로 정해진 폼에 따라 여러 품목들의 데이터를 사전에 입력하여 일괄적으로 업로드함을 의미합니다. 또한 협회에서도 제출해주신 품목 정보를 저장하여 관리하고 있는데 협회에 저장되어 있지 않은 신규 모델명 또는 품목 코드가 신청 문선의 열 건 이상인 경우 디비 등록 후 표준 통관 예정 보고를 진행할 수 있도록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품목 디비 신청과 변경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디비 신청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는 먼저 메일로 협회의 디비 파일과 함께 검토 요청을 하신 뒤에 협회로부터 검토된 파일을 회신받고 해당 사이트에서 검토된 파일을 업로드하는 순서로 진행해야 한다는 점입니다. 이 순서가 바뀌면 안 됩니다. 먼저 한국의료기기산업협회 사이트로 이동합니다. 접속 후 상단에 협회 업무를 클릭하고 표준 통관 예정 보고, 신규 개통, 품목 디비의 순서로 이동합니다. 디비 등록은 표준 통관 예정 보고 신청 전에 많은 품목을 일괄적으로 등록하는 방식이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각 제품별 하나의 품목 코드가 신청 단위를 구분짓는 기본 단위이므로 한 모델의 신규 품목 코드 기준으로 열 개 이상일 경우 반드시 품목 디비를 제출해야 합니다. 화면 중간에 보이는 품목 디비 양식 다운로드 버튼을 누르면 해당 폼이 기재된 엑셀 문서를 저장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제 말씀드린 엑셀 문서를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소 복잡해 보일 수 있겠지만 이미 품목 등록 과정에서 대부분 설명드렸던 항목입니다. 다만 품목 등록에서 자동으로 입력되어 있던 부분들을 입력해야 하는 몇 항목들이 있으므로 잘 확인하셔서 작성해주세요. 가로열 기준 하늘색 셀은 필수 기재 항목이며 괄호로 써져 있는 숫자는 기재 가능 최대치를 의미합니다. 예를 들어 백이라고 써져 있는 항목은 영어 기준 백 문자, 한글은 그의 절반인 오십 문자까지 작성 가능한 거죠. 상호나 주소, 사업자 번호 등의 기본 사항은 이전에 말씀드렸던 바와 같이 의료기기 수입업 허가증상의 내용과 동일하게 작성해 주시면 되며, 제재 구분은 의료기기임을 나타내는 일 에이제이로 종별 구분은 영영영영으로 기재합니다. 이외에 각 항목을 기재하는 데 있어서 품목 디비 작성 안내 시트를 클릭하시면 각 항목별 작성 방법이 상세히 기재되어 있으니 이를 참고로 하면 큰 어려움 없이 작성하실 수 있습니다. 참고로 국가코드 기재 시에는 그 오른쪽 시트인 국가코드 시트를 참조하여 기재해주세요. 작성이 모두 완료되었다면 품목 디비 작성 안내 시트 내 기재되어 있는 담당자 메일로 해당 파일을 보내주시면 되며, 검토가 완료되면 완료된 파일과 함께 검토가 완료되었다는 회신을 받게 됩니다. 이제 회신드린 메일 안에 첨부된 파일을 가지고 이용하고 있는 사이트에 업로드만 하면 품목 디비 절차는 끝나게 됩니다.
이용하시는 사이트의 의료기기 화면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다음 품목관리에서 품목관리를 클릭하면 앞서 설명드렸던 품목 등록 시 화면을 볼 수 있습니다. 여기서 상단의 품목 디비 업로드 버튼을 클릭해주세요. 다음 팝업 창이 하나 뜰 텐데요. 협회로부터 검토받은 품목 디비 파일을 업로드 파일 항목 돋보기 버튼을 클릭 후 해당 파일을 선택하여 업로드 버튼을 클릭합니다. 데이터 중복 등 오류가 검출되지 않았다면 화면 내 업로드가 완료되었다는 메시지를 확인할 수 있고 이후 저장 버튼을 눌러 디비 등록을 완료하시면 됩니다. 품목 코드별 모델명이 삭제 또는 변경되었거나 수입 제조원의 정보 등이 변경된 경우 앞서 설명드린 절차대로 해당 데이터를 변경한 파일을 협회 담당자에게 제출하시고 완료되어 회신된 파일을 이용하고 있는 사이트에 다시 업로드해 주시면 디비 변경이 완료됩니다. 이렇게 품목 등록과 신청서 작성을 통하여 표준 통관 예정 보고를 신청하였습니다. 신청하신 문서에 보완사항이 없다면 표준 통관 예정 보고 승인서 메뉴에서 승인 처리됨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승인 처리가 된 문서는 발급번호 및 발급일자 등과 함께 표준 통관 예정 보고 신청서 접수 필증이 발급되는데 유효기간은 발급일자로부터 일 년입니다. 다음은 승인 처리되지 못하여 보완 통보가 난 경우를 확인해보고 이를 정정하여 재발송하는 부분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완 통보로 인해 신청한 문서가 승인되지 못한 경우 좌측 보완, 오류 통보 메뉴에서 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보완 오류 통보를 클릭하면 보완 또는 오류 통보받은 문자의 전송관리번호와 통보일자를 확인할 수 있는데 전송관리번호 클릭 시 보완사항에 대해 협회 담당자가 발송한 내용을 보실 수 있습니다. 위에 문서 이동 버튼을 클릭하여 해당 문서로 이동하신 뒤 수정 버튼을 눌러 보완이 필요한 사항을 정정하고 저장 후 다시 송신하면 재송신이 완료됩니다. 보완사항은 신청서 그리고 품목에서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다만 신청서 안에서 품목사항을 수정할 경우 기등록된 품목사항에 반영이 안 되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품목 등록 메뉴를 통해서 해당 품목 정보를 변경해 주셔야 합니다. 이제 신청서와 품목사항에서 자주 발생되는 오류사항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신청서에서는 대표자 또는 주소 등이 변경됨에 있어서 수입업 허가증상의 기재사항과 신청서 내 수입자 및 수입 화주 간의 정보가 불일치하여 보안 통보가 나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품목의 경우 신고, 인증, 허가일자를 작성할 때 최종 이력이 반영된 가장 최신 일자를 입력해야 하지만 그 전 일자를 입력하였거나 모델명 변경이 되었음에도 반영이 안 되어 있는 등의 사유로 보안 통보를 받게 됩니다. 이러한 보안 통보의 발생은 승인 처리에 지연이 발생되므로 항상 신청서 작성 후 송신을 누르기 전에 다시 한번 검토하시는 것을 권장합니다.